할렐루야! 12월 둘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며 성전사랑주일입니다. 감기 증상이나 발열이 있는 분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 예배 온라인 송출은 2부, 3부 예배만 진행됩니다. 성탄주일 온세대연합 예배는 25일 주일 3층 사랑성전에서 드리며 1부, 3부 예배 없이 2부 예배만 드립니다. 2023년 두날개 세일의 새벽기도회가 내가 하늘에서 듣고라는 주제로 26일 월요일부터 1월 15일 주일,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5시에 3층 사랑성전에서 진행됩니다. 토요일 새벽은 금요성령 집회로, 주일 새벽은 주일 예배로 대체하여 진행합니다. 제61차 사무총회가 오늘 주일 2부 예배 직후 3층 사랑성전에서 진행됩니다. 만 19세 이상 세례교인은 꼭 참석해 주시기 바라며 참석이 어려우신 성도님께서는 위임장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대 졸업식이 18일 주일 2부 예배 직후 1층 비전홀에서 진행됩니다. 참석 대상은 각 다음 세대 부서 진급자 및 부모입니다. 서울 강서지방회 은퇴목사, 은퇴장로 위로회가 21일 수요일 오전 11시 30분 우리 교회 지하 1층 식당에서 진행됩니다. 참석 대상자는 은퇴목사 및 은퇴장로입니다. 신인구역장 모임이 18일 주일 2부 예배 직후 3층 사랑성전에서 진행됩니다. 성탄주일 다음세대 성탄선물 후원 안내입니다. 성도님들의 후원금을 통해 다음세대 성탄선물을 준비하오니 많은 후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문의는 임미정 집사 또는 사무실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수정된 교회 정관 자료는 교회 홈페이지에서 열람할 수 있습니다. 2023년 달력을 개인별로 배부하오니 1층 사무실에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중보기도팀 안내입니다. 평일 중보기도는 각 가정 및 교회 1층 중보기도실에서, 금요성령집회 중보기도는 1층 비전홀에서, 주일 1부 예배 중보기도는 지하 1층 9 유치부실에서, 주일 2부, 3부 예배 중보기도는 예배 현장에서 하시면 됩니다. 중보기도팀 전체 기도회는 1월 15일 주일 2부 예배 직후 1층 비전홀에서 진행됩니다. 대신교회 모든 성도가 낮 12시 공동기도문으로 3분 동안 함께 기도하는 123 온세대 공동기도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헌금은 아래에 나오는 계좌로 해주시고 성함과 헌금 내용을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신성결교회 유튜브 채널과 카카오톡 채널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선교지 소식입니다. 케냐에서 선교를 담당하고 계신 신광현 선교사님께서는 지난 11월 24일 티콘도 아카데미의 방학이 시작되어 배움의 환경에 있는 아이들의 환경과 학업 성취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교사들과 함께 점검하고 교사들의 영적인 모습을 재정비하여 기도와 사랑으로 세워지는 시간을 가지고 계시다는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케냐에서 선교를 담당하고 계신 신광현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12월 둘째 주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